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저는 30대 중반 여자고 남편은 30대 후반입니다. 결혼 7년 차고요. 결혼할 때 딱 반반했어요. 지방에 3억대 아파트 대출 껴서 구입했고요. 현재 5살짜리 아이 키우고 있는 평범한 맞벌이 부부입니다. 그러나 남편 벌이가 코로나 이후로 너무 확 줄었어요. 그래서 소비도 그만큼 줄여야겠다 싶어서 한마디 했더니 결국 이혼합니다. 남편은 개인 사업자고 코로나 이전에 세후 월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로 벌고 있었어요. 그러나 코로나 이후에는 세후 100 이하로 벌게 되었습니다. 저는 공기업 다니고 있으며 세후 300 정도 받습니다. 코로나를 기점으로 남편 수입이 너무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기했어요. 벌이가 이전보다 줄어서 우리 소비 줄여야 해. 당신 카드 내역 보는데 커피값이 왜 이렇게 많아? 무슨 한 달에 커피값만 60만 원이 넘어가? 이거 다음부터 커피값 좀 줄이자. 커피값 조금만 줄이자 얘기했습니다. 그러자 남편이 화내며 발광했어요.
그깟 커피값이 얼마나 한다고? 커피조차 못 마시게 해.
물론 60만 원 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자기 돈이 아닙니다. 코로나 이후로 사업 때문에 마이너스 나는 돈은 제 돈으로 다 메꿔줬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본인 취미생활 해야지 일을 잘 알 수 있다며 집에 돈 가져다 주지 않은 것도 이미 꽤 되었어요. 카드값, 생활비, 대출 등 모두 제 돈에서 해결하게 되었습니다. 커피값만 60만 원이고요. 밥값이고 기름값이고 다른 값 다 따지면 그냥 혼자 쓰는 카드값만 200만 원 정도 됩니다. 차 할부, 통신비, 사무실 월세 등 그런 비용 다 제외하고요. 그것도 다 상관없습니다. 그냥 말로만 조금 줄여볼게 했으면 끝날 문제를 일을 키우더라고요.
네가 고작 벌면 얼마나 번다고 나한테 그러냐? 여태까지 내가 벌 때는 하오했으면서 네가 좀 몇 푼 냈다고 당장 사람을 무시해? 너까짓 게 뭔데 사람 커피조차 마시지 말라 말아야? 내가 바람을 폈어? 뭐 했어? 이제 하다하다 커피값조차 그렇게 아깝냐?
내 말 뜻은 그런 게 아니잖아.
공기업 좀 다닌다고 그렇게 사람이 다 우스워 보여?
한 달 동안 이 커피값이 발단이 되어서 싸우고 또 싸웠습니다. 그래서 이혼하려고 이미 아이 데리고 친정 와서 남겨요. 부모님께 너무 부끄럽고 제 자식한테도 너무 미안합니다. 그러나 저 남자랑 더 살 자신도 없네요. 이혼도 절대 안 해준다고 난리쳐서 소송이 불가피합니다. 그냥 저랑 이혼하고 커피 실컷 처먹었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네요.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누군가 만날 때마다 본인이 커피값 계산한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냥 맥심이나 드시지?
무능력한 남자는 내가 먹여 살릴 수 있어도 자격지심 쩌는 놈이랑은 하루라도 같이 못 삽니다.
커피값으로 60만 원 충분히 쓸 수 있는 돈 아닌가요? 나 한 잔 마실 때 주위 사람들 사주고 하면 저 돈 금방입니다. 그런데 막말로 돈 나올 구멍이 없는데도 그렇게 체면치레 할 일이 무엇이었을까요? 자영업이라면 상황에 맞게 허리띠 졸라 맬 줄도 알아야죠. 가족이 힘든 거보다 본인 생활이 더 중요한 사람인 겁니다.
부인 믿고 저렇게 그냥 돈 쓴 것 같네요. 돈 못 벌어서 못 줘도 일단 알아서 다 해결은 해오니까요. 못 버는 만큼 아껴야 한다는 생각 별로 하지도 않고 썼겠죠. 돈 잘 벌던 시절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요.
남편분이 정확히 무슨 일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술값으로 쓴 것도 아니고 커피로 접대해서 저러면 엄청나게 싼 거 아닌가요? 사업이란 건 지금 힘들어도 인간관계를 잘 유지해야 하니까요. 커피를 접대용으로 사는 거면 저기서 더 줄이기는 힘들어요. 차라리 취미를 줄이라고 하세요.
남편은 커피값 60만 원 못 쓰게 해서 화난 게 아닙니다. 자존심을 님이 바닥까지 내리쳐서 화가 난 거죠. 보통 월 1,000 가까이 벌던 사람이 100만 원 벌면 그걸 더 감추고 싶어 하겠죠. 알면서도 잘 안 되었을 테고요. 제가 보기에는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하셨으면 여기까지 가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.
벌이가 줄었으면 씀씀이도 줄여야지 그게 당연한 거 아닌가. 그게 뭐라고 그런 거에 난리치면서 와이프한테 막말하는 게 정상은 아니죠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